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은 이 차 함수, 네, 이 차 방정식에 관해서 우리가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아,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제곱근에 관해서 했었고요. 일단 네, 시작해보도록 할 거예요. 항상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a, b, c는 상수고 a는 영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건 아, a로 나누게 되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 a 플러스 a분의 c는 영이 되죠. 이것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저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더하고 빼고 네, 하게 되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이것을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플러스 a분의 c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요거, 요거, 요거 전체가 영이기 때문에 요것과 같다는 건 사실이죠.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 제곱은 이에이분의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죠. 우리가 어, 다시 쓰게 되면 사에이 제곱분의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x는 우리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분의 사에이씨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b가 어떤, 어, b가 어떤 이 b prime으로 우리가 쓸 수 있다. 이 b prime으로 쓸 수 있다고 하면 x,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죠. 그래서 이거 쓰게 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고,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됩니다. B가 어떤 이 곱하기 b prime으로 써질 때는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 사실. 예, 우리가 오늘은 짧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바로 이제 삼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할 겁니다. 원래는 이게 고등학교 과정에는 포함이 안 돼 있고, 우리가 엄밀하게 하려면 이게 해가 존재하는 이제 군론이라는 것을 이용, 군과 체 뭐 그런 것을 이용해서 이제 대수학에서 우리가 하는데, 어, 우리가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우리가 그냥, 어, 카르다노의 방법 같은 거죠. 예. 어, 이런, 예, 그냥 그 근의, 어, 우리가 이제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어떤 방식을 이제 확장해서 우리가 어, 삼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도 우리가 어, 얻어낼 수 있다. 사 차 방정식까지도 얻어낼 수 있다. 우리가 사 차 이상의 방정식을 우리가 아, 그 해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게 이제 대수학에서 우리가 이제 분, 분하고 체라는 게 있는데, 일단 예, 고교 수학의 범위를 현저히 뛰어넘기 때문에.
알아야 할 개념이 또 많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것까지는 하지 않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그냥 간단히 소개하는 형식으로만 예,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해법에 관해서 예, 빨리빨리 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일단 우리가 짧게 예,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고맙고요. 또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